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우리 청주분사무소의 김혜진 변호사입니다. 유부남임을 모르고 사귀던 중 나중에서야 배우자 있는 자구나 라는 것을 알았으나 사귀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가 위자료 청구 소송을 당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법원은 제3자가 타인의 부부 공동생활에 개입하여 부부 공동생활의 파탄을 초래하는 등 혼인의 본질에 해당하는 부부 공동생활을 방해해서는 안됨을 전제로 이러한 경우 제3자가 부부 공동생활을 침해하거나 유지를 방해함으로써 배우자에게 정신적 고통을 가했다라고 판단하여 위자료 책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최근 하급심 법원에서는 혼인을 유지하고 있는 경우에는 상간자 일방의 책임에 한정해서 위자료액을 정하기도 합니다만, 통상적으로는 불법행위 법리에 따라서 전체 책임을 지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통상적인 법리에 따라서 전체 책임으로 위자료를 인정받게 되었다면 내가 사귀었던 자에게 구상금 청구를 하여 공동불법행위자로서의 부담 비율에 대해서 같이 책임지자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상간자 소송의 경우 부정행위를 한 자 모두 불법행위를 하였으나 가정을 지키기를 원하는 경우 상간자만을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하고 그에게 판결금 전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후 상간자는 함께 사귀었던 자에게 구상금을 청구하는데 통상 절반의 선에서 부담 비율이 인정되곤 합니다. 다만 상대방이 지위를 이용해서 사귀었거나 또는 배우자 있음을 속이고 사귀었거나 이전에 진행된 위자료 소송에서 나에게 유리한 확인서를 써주었던 경우에는 절반 이상보다 많은 부담 비율이 인정되기도 합니다. 가정을 지키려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내가 상간자에게 소송을 제기했더니 상간자가 내 배우자를 상대로 구상금 청구를 하려고 한다라고 예고하는 경우에는 구상권 행사를 포기함을 전제로 해서 일부 감액해서 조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때는 일부 금액을 감액하며 다른 조건을 내세워서 조정 조항에 넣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사적으로 만난다거나 연락하지 않기로 하고 이를 위반할 시에는 위약금 얼마를 지급한다 라는 조항을 넣기도 하고, 어떤 분은 근무지를 변경하는 것을 조건으로 제시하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내 배우자의 이러한 사적 만남이 내 배우자에게 치명적 위험이 되는 경우에는 이러한 사적 만남에 대해서 제3자에게 발설하지 않는다거나 또는 내 배우자가 그와 사귀는 과정에서 형사사건에 연루된 경우 그 형사사건에 처벌 불원 의사를 제출함을 조건으로 해서 조정을 하시기도 합니다. 조정은 내용이 불공정하지 않고 집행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열린 결론에 대한 합의가 가능한 제도입니다. 다만 조정이 성립이 된다면 무효로 판단되지 않는 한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발생하므로 조정을 할 때에는 내가 지킬 수 있는 것인지 또는 내가 이 선에서 사건을 끝내고 나면 내가 힘들거나 괴롭지는 않을지를 판결 결과와 비교해 보면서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례 중에는 약혼 해제한 뒤에 상대방이 이 나를 상대로 해서 청구를 했는데 이 사안에서 조정 절차에서 조정 불성립 선언이 되어서 변호사가 나갔는데 이후에 조정위원이 당사자를 설득을 해서 조정을 한 부분에 대해서 절차상의 위법으로 이 조정조서 무효 선언을 받고 상대방의 나에 대한 위자료 청구 등이 기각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정이 무효로 판단받기는 쉽지 않으므로 조정에 참여하여 결정을 할 때에는 신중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판사님에 따라서 과도한 내용의 조정 조항이다, 위약 조항이다 라는 것을 이유로 해서 조건에 대한 조정 조항에 대해서 엄격히 제한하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 또는 과도한 내용의 조항임에도 불구하고 이 제지하지 않고 조정 조항으로 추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조정 절차에서 내가 이렇게 말하면 판사님이 판결에서 내게 불리하게 할 것 같다 라는 두려움을 가지실 필요는 없고 충분히 내 의사를 이야기하면서 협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상간자 소송을 당하였다면 전체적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함께 사귄 자에게 책임이 있을 때에는 소송 중에 소송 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후 구상금 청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가장 현명한 방향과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은 법무법인 우리 청주 분사무소의 김혜진 변호사입니다.